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 사는 이야기 정사장 목사입니다. 자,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릴게요. 이 배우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전부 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춘향 역할을 하시던 분들이에요. 성춘향 역할을 하시던 분입니다. 보시면은 한채영도 있고 조여정도 있고 김혜수 누님도 성춘향 역할을 하셨다고 합니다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역사적인 그 미녀, <laughs> 그렇죠. 미녀 캐릭터, 미녀 캐릭터. 근데 최근에요, 이게 화제되고 있습니다. 화제가. 무슨 이유냐면요, 그 남원에 가면은 그 성춘향 그 영정사진이 있대요. 영사진인데 그전에 있던 사진이 그 작가분, 그림을 그린 작가분이 일제시 때 친일파 그 논란이 있어가지고 최근에 이제 그 영정사진을 다시 그렸는데, 사진 보이시죠? 이게 지금 새로 이제 바뀔 성춘향 영정사진인데요. 보시면 알겠지만 성춘향이 그 춘향전 나올 때 그 당시 나이가 보통 18살, 19살 요 정도 된대요. 10대 거의 고등학생, 고3 이 정도 된 나이죠. 근데 이 사진의 얼굴은 절대 10대로 보이지 않아요. 거의 한 40대? 거의 뭐 저랑 동년배, 예, 저랑 동년배, 예, 동년배처럼 보이는데, 와, 이 사진이 공개된 이후에 많은 네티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. 그리고 이 사진은요, 장장 1년 넘게 준비를 해가지고 금액도 한 1억 7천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서 준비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아, 이 사진이 성춘향 하면 떠오르는 제가 이미지가 있잖아요. 이미지가 있는데, 아, 이게 뭐 너무 아줌마예요. 너무 아줌마. 그래서 난리가 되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이게 너무 논란이 돼가지고 아마 대책을 좀 마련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만약 관광객들이 왔는데 그 성춘향하고 그 되게 유명한 판소 있잖아요. 춘향가. 춘향가도 있고 막 하는데 그걸 딱 보고 있다가 이 영정사진을 보면 진짜 그 국내 그 관광객들도 있지만 <laughs> 외국인들도 아마 깜짝 놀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아마 뭐 정말 이제 뭐 보니까 이제 TV 뉴스에도 이게 나오더라고요. 아마 이게 좀 대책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들면서, 아, 성춘향 하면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미인인데 좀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잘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고 유쾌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세요. 화이팅!